자, 5번 봅니다. 다음 네모안의 어법에 맞는 표현을 골라 짝지은 것은 그랬죠? 1번 보니까 are하고 is가 있죠? 그래 안 그래? 앞에 보니까 math가 있지? 단수 취급이죠? 그러니까 뭘로 찍고 간다? 복수로 간다. 알겠지? 복수 빨리 찍고 가는 거야. 자, 2번 봤어요. 2번은 여러분 해석 안 돼요. 2번은 풀 수 없는 문장이다. 이걸 알면 되죠. designed 목적어 to부정사야. 알겠어요? 뭐 하도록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다. 뭐 하도록 이렇게 돼 있다. 라는 문장이야. 나중에 설명할게요. 이건. 알겠죠? 2번은 넘어가고요. 이런 것을 모르는 걸 계속 쳐다보고 있을 필요가 없지. provide하고 providing이 있지. 그죠? 하나는 ed는 수동이고요. 자, ing는 뭡니까? 능동이죠. 뒤에 experience라는 명사가 있죠. 그럼 뭘 찍고 간다? 능동으로 빨리 목적어가 있으면 목적어 찍어야 되겠지? 그럼 답이 자, 뭐 찾았어? are하고 ing 다 찾았죠? 아, 뭡니까? The number of 찾았죠? 아, the number of. 아, 내가 실수했네요. The number of. 아, 우리가 are를 찍었는데 답은 틀렸네요. 그죠? 뭡니까? 우리가 보고 배웠는데 내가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알겠죠? 아, 이렇게 찍고 갔는데 나도 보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찍고 갔어요. 알겠어요? 틀렸네요. 자, 5번 설명하고 갈게요. The number of students. 자, 학생의 수입니다. 어떤 학생의 수입니까? 수학을 잘 못하는 학생의 수들이 is surprising. 이런 학생들은 굉장히 많다. 놀랍다. 알겠죠? 자, 이런 겁니다. 이 문장에서 우리가 설명 나온 것은 a number of, the number of였어. 자, a number of라는 것은 many의 뜻이다. 무슨 뜻이라고? Many. 이게 a number of가 many의 뜻이야, many. 그럼 many는 형용사니까 이렇게 꾸며지겠죠? 그래서 a number of는 이렇게 해석이 돼요. 많은 환자들이 are dying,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주어는 patient죠? 그러니까 are야. 그렇지? 근데 the number of는 이렇게 해석이 돼. 환자의 수가, 이게 주어야. Is increasing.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하겠어요? 복어. 그렇죠? 여기가 복수. 그래서 복어라겠어. 기억나지?
네.
7년 전에 배웠는데 기억난다잖아요. <laughs> 복어 하나 기억난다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문장도 보니까 어떻게 됐어? 이건 공부를 못한 사람이 또 풀 수 있겠다. Math 봤으니까 단수 찍으면 되겠다. 그죠? 자, 학생의 수죠. 이게 주어예요. 학생의 수. 자, 근데 이 학생은 어떤 학생이야?
수학에 숙달치 못한 학생이죠. 수학에 익숙하지 못한 학생들. 자, 여기 who의 선행사는 students지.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students야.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나와야 돼? 복수 취급이 돼야 돼요. 알겠어요? 이게 아니야. 여기야. 학생이니까 who를 썼겠지. 그래서 자, lack은 다시 어떻게? 숙달, 부족하다, 보어입니다. 수학에 익숙치 못한 학생의 수가 number가 주어지요. 그러니까 are가 아니고 뭡니까? is네요. is surprising. 됐습니까? Typically, 전통적으로 math instruction, 수학 교육은요, instruction progress quite quickly. 굉장히 빨리 이렇게 수학의 이 교육들은 단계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leaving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이 with gap, 못 따라갑니다. 갭이 있다는 것은 못 따라간다는 거잖아요. 알겠지? 해석해보자. 자, 전통적으로 math instruction, 수학의 이런 instruction, 교육들은요, progress, 단계가 올라간다는 거죠? 어떻게 올라가요? 자, 이게 부사. 빨리 올라간다는 거죠. 이거 부사지. 굉장히 빨리 올라갑니다. 그리고 컴마가 나왔어. 됐죠? 컴마가 나오고 ing 나왔으니까 무슨 구문이다? 분사 구문. 그리고요. 그리고 주어는 뭐야? 수학 교육이죠. 수학 교육은 남겨놓습니다. leave 쓰겠지. 앞에가 현재형이니까. 뭘 남겨놔요? 많은 학생. Leave A with B. 많은 학생들을 뭘로 남겨놓는다 이렇게지. 알겠어요? 자, 이럴 때 동사 암기하는 거 따라요. Leave A with B. 알겠죠? 물론 이제 그렇게까지는 다 암기하기가 힘드니까 구문을 따져주는 건데 이 정도까지 하면 더 수학, 영어 하기가 더 편하잖아요. 많은 학생들을 with a gap. 갭으로 남겨놓는다니까 어떻게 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못 따라갑니다라는 문장이죠. 됐어요? Math instruction is important. 자, 수학 교육은 중요합니다. So, 그래서 even one missed skill or concept. 하나의 잘못된 기술이나 이런 개념들은요, leave students behind. 학생들을 뒤처지게 합니다. 자, 보니까 이게 주어, 동사, 보어죠? So, 그래서 접속사예요, 접속사. 접속사니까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오겠죠? 주어는 뭐야? Skill or concept이 주어죠? 이건 뭐야? 형용사죠? Ed나 ing가 붙어있으면 형용사라 했어. 그죠? Even 하나의, 심지어 이건 부사. 하나의 형용사, 기술이나 컨셉. 잘못된 기술이나 컨셉. 알겠어요? Even은 뭐라고요? 부사. 심지어 one missed skill or concept will leave 학생들을 이렇게 뒤처지게 합니다. Behind는 부사겠죠. 됐어요?
네.
Math makes sense. Make sense는 어떻게?
수학은 뭐라는 거야? 상식적인 거다 이거지. 뭐라고요? 상식적인 거다. 이해됐어요? 자, make make sense. 수학은 일반적인 거다. 뭔가 상식이 있다라는 것은, 자, 이 문장은 근데 대명사로, 대문자로 썼죠.
네.
대문자로 썼으면 우리가 해석할 필요 없어요. 영어 그대로 와서요. 자, math make sense라는 것은, 자, 이걸로 하면 돼요. 따라해. 디자인, 목적어, to부정사. 그러면 여기가 보어야. 목적어를 to do하게 디자인했다 이거야. 그럼 보세요. 주어가 나와 있고요. 잘 보세요. 오형식이야. 동사가 나와 있고요. 목적어가 나와 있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와 있죠. 이게 수동태가 되면 목적어가 주어로 오겠지. 동사가 be동사 플러스 pp. to부정사가 따라오겠지. 자, 봐. 디자인이라는 것은 목적어가 있고 to부정사가 있으니까 수동태가 되면 바로 뭐가 따라와요? to부정사가 따라오는 거야. 여기 봐. 이해됐어? 자, 이런 동사들이 있죠. 어떤 동사들? Force, want, cause, allow, enable, expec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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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이런 동사들도 to부정사가 있지. 그러니까 수동태가 되면 뭐가 따라와야 된다? to부정사가 따라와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자, math make sense라는 것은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다. 뭐 하도록? 어떤, leave가 다시 동사죠. 어떤 아이들도 뒤에다가 처지지 않도록 디자인되어 있다 이거지. 이해되니? 자, leave가 무슨 동사라고? 타동사. 아이들을, 어떤 아이들도 behind는 어떻게 부사라겠죠? 뒤에다 남겨놓지 않는다 이거지. 디자인이라는 거 알겠죠? 자, progression is gradual. 자, 이런 그 과정은 점진적이고요. Providing students, 자, 학생들에게 dozen of ways of learning and mastering math facts and concept. 자, 여기 갑시다. 학생들에게 수십 가지의 방법을 제공해 줍니다. 어떤 방법이냐? Learning and mastering math facts and concept. 수학의 이런 사실과 개념을 mastering하고 배우는 데에 수십 가지의 방법을 제공해 줍니다. 이거야. 알겠죠? 자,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요. 자, 이건 알아요. 이런 과정들은 점차적이고요. 계속 진행되고요. 자, 컴마가 나오고 ing가 나왔죠? 무슨 구문이라고요? 분사 구문이라는 거예요. 자, 분사 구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는 것은 때나 이유나 조건이나 이런 부사절을 ing나 pp로 바꾼다. 자, 부사절을 뭘로 바꿔요? ing나 pp. 자, ing는 현재 분사고 pp는 과거 분사니까 분사의 덩어리로 바꾸는 게 뭐다? 분사 구문이다. 그럼 분사 구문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자, while I was walking, 자, along the street, 내가 거리를 따라 걷고 있을 때 I met a friend of mine, 내 친구 중에 한 명을 만났다 라는 문장이지. 분사 구문은 자, 먼저 뭘 생략한다? 접속사를 생략한다. 두 번째, 접속사 생략. 두 번째, 주어 1하고 주어 2의 주어가 같으면 주어를 생략한다. 자, 그 다음에 동사의 시제가 같으면 원형의 ing를 쓴다. 알겠죠? 그러면 여기는 being walking along the street가 돼야 되겠지? 근데 앞에 being은 생략 가능하다. 알겠죠? 그래서 walking along the street가 된다. 문장이. 이해 되겠지? 그래서 원래 이 문장은 자, 이런 과정은 점진적인 거고 그리고 접속사 생략, 주어 이건 과정이니까 주어 같은 게 생략, 시제가 is하고 provide하고 같기 때문에 providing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컴마가 나와 있고 ing가 나와 있으면 and 동사로 해석한다 이거지. 됩니까? 진행은 점진적인 거고 제공해 줍니다. 학생들에게. 자, provide A with B. A에게 뭐를 제공해 준다? B를 제공해 준다. 이렇게 해석하면 빨라요. 알겠지? 그럼 여기서 끊어줄 필요가 없잖아. Students with a dozen of ways. 학생들에게 수십 가지의 방법을 제공해 줍니다. 라는 문장이죠. 자, 근데 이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 Learning and mastering. of니까 ing가 나왔죠? 다시 이게 타동사니까 뭘 mastering 한다? Facts나 concept이겠죠? 이게 목적어요. 됐어? 자, The broad and rich instruction. 자, 이렇게 폭넓고 많은 이러한 교육들이 support student, 학생들이 이렇게 막 이끌어줍니다. 이런 학생들은 뭔 학생들이냐? Who struggle with the math. 수학에 어떻게 뒤처져 있는 학생들. 반면에 이런 것은 자, 어떻게 제공해 줍니다. 매력적인 경험을요.
뭐에 대해서? 더욱더 발전적인 수학을 할 수 있도록이요. 알겠어요? 더욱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에게도 매력적인 경험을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못하는 학생도 그렇지만 잘하는 학생들도 더욱더 재밌게 해줄 수 있다라는 문장이겠죠? 자, 주어는 broad and rich instruction이 주어요. 그죠? support 해줍니다. 학생들을. 자, student이 나와 있고 who가 나와 있는데 주어가 없습니다. 무슨 격? 주격. 이론상은 이렇게 가야 되지만 우리가 해석은 이렇게 가자겠죠? 이 학생들은 몸부림친다 이거지. 뭐로써? 수학에 몸부림치는 학생들에게 support를 해줍니다. While은 반면에, 뭐라고요? 반면에. 자, 반면에 그들은, 자, 원래는 접속사야. 접속사. 반면에, 자, 그 다음에 they야. 주어가 같죠? They가 the broad and rich instruction이 알겠어요? 여기가 주어가 같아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자, 주어 생략. 그래서 시제는 provide. 그들은 제공해 줍니다. 이 문장이겠지? 그래서 시제가 같으니까 원형에 뭐라고? Ing. 근데 접속사를 생략했는데 이건 접속사에 여러분이 뜻을 모를까 봐서 접속사를 써주는 거죠. 알겠죠? 이게 무슨, 자, 접속사를 분사구문에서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고 써줬다. 왜? 해석하기 편하라고. 반면에 제공해 줍니다. 자, 이게 동사죠. 뭘 제공합니다? 매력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누구에게? Math student, 학생들에게. 어떤 학생들? 잘하는 학생들. 뭘 잘하는 학생들? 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에게도 경험을 제공해 줍니다. 라는 문장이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이 문장에서는 A번에서는 a number of, the number of라는 뭘 배웠어요? 수의 일치를 배웠고 B번에서는 designed 목적어 to부정사, 5형식 동사의 목적격보로 to부정사를 쓰는 거 배웠죠?
네.
목적어가 뭐 하도록? 디자인되어 있다. C번에서는 자, 능동이냐 수동이냐 분사구문을 통해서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배웠죠? 뒤에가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뭐다? 능동이다 라는 것을 정리를 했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